튀르키예 관광명소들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아야소피아 궁전입니다. 이 궁전은 오스만 제국의 궁전으로 아름다운 건축물과 정원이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는 에페소스의 고대 유적지입니다. 로마 제국의 중요한 도시였으며 오늘날에도 그 유적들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퍼미도스 사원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신전으로 유서 깊은 역사와 아름답고 신성한 분위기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카파도키아의 석굴입니다. 이곳은 특이한 암반 지형과 독특한 동굴 주거지가 매력적인 곳으로 유명합니다. 다섯 번째는 안탈리아의 비치마을입니다. 해변가의 아름다운 풍경과 투르코이즈 블루의 바다가 매혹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펜쿤만 국립공원입니다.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과 환상적인 풍경이 사람들을 매료시킵니다. 일곱 번째는 톨로호수입니다. 아름답기로 유명한 호수로 여행객들이 많이 찾는 관광지 중 하나입니다. 여덟 번째는 보스포러스 해협입니다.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해협으로 아름다운 야경과 오래된 역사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칼레이치 성입니다. 서민의 성으로 유명하며 오랜 전통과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열 번째는 파무칼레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이곳은 화이트 테라스와 온천이 아름다운 관광지로 유명합니다. 튀르키예 관광명소들을 소개했습니다. 감사합니다.